안녕하십니까, 플래시 이승철입니다.
요새 근황 한번 얘기해 주세요.
요새 이제 눈이 좀 많이 안정돼서 훈련 다시 하고 있고 폼이 <laughs> 많이 떨어져가지고 많이 맞으면서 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블랙컴뱃 플라이급이 굉장히 난전이에요.
아, 맞습니다.
혼잡합니다. 요번에 그 블랙컴뱃 실미도 편이 공개가 됐어요. 그 6명의 플라이급 선수가 나왔고요. 그 플라이급 선수들 6명 알고 있어요?
예, 뭐 시합하는 것도 있고 다 어느 정도 이름 들어본 사람들이라 가지고
6명 중에 우승은 누가 할 것 같아요?
일단 정원희 선수가 그래도 제일 유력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떨어질 것 같은 선수는?
저는 근데 <laughs> 레이지보이 선수가 경기력이 좀 이제 아쉽긴 했는데, 근데 원래 잘하는 선수인 거를 알아가지고 좀 아쉽긴 합니다. <laughs> 떨어지면 조금 많이 아쉬울 것 같긴 한데.
레이지보이가 하마바키랑 같은 팀이에요. 사실 되게 잘하는 선수거든요. 세미프로에서 바이퍼를 한번 탈탈 털었었죠.
예, 그때 막 부상인지 뭐 데미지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찔려나가는 것까지 봤었습니다.
뭐 순정파이터에서도 한번 뭐 이겼다고 본인 입으로 얘기하더라고요.
아,
요번에 그 매드독과의 경기를 보면 아직 고등학생이라서 그런지 피지컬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이 부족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 멘탈,
아, 기세가 너무 밀려가지고 그게 아쉬웠습니다. 초반엔 잘했는데.
정원희 선수가 우승을 할 것 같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정원희 선수가 우승을 하게 되면 배드가이 이준영 선수랑 싸우게 돼요.
예.
만약에 둘이 하면 누가 이길 것인가? 배드가이가 챔피언을 지킬 것인가? 정원이가 and new가 될 것인가?
일단 스타일만 보면 이준영 선수가 조금 좋아할 만한 스타일일 것 같긴 합니다. 기다리면서 카운터 그냥 하는 스타일인데 막 들어와 주니까 좀 더 편하게 싸울 것 같긴 합니다.
블랙컴뱃을 뛰었던 플라이급 선수들 중에 블랙컴뱃으로 유입이 안 된 선수들은 제외하고 본인 제외하고 경계가 된다.
예.
내가 생각할 때 되게 강한 선수인 것 같다. 5명만 뽑아볼까요?
아, 일단 뭐 챔피언인 배드가이 선수, 투견 정원희 선수, 그리고 박태호 선수도 전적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익스트림으로 뛰었었던 권민수 선수도 예, 베테랑이셔가지고 <laughs> 거의 다 지던 경기 겨우 이겨가지고.
그래서 권민 선수랑 한번 시합했었잖아요. 되게 힘든 경기였어요, 그때. 운이 좋았죠. 그죠?
예.
마지막 한 명 뽑는다면?
그리고 그 창호 형이랑 했던 그 신창현 선수도 운동도 오래 했고.
그렇게 5명?
예.
나는 개인적으로 섀도우 선수도
아, 예, 그 홈런볼 얘기한 선수.
홈런볼러 선수, 바이퍼 선수가 없네요.
<laughs> 아마 같이 끼우면 지금 얘기한 선수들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laughs>
바이퍼 선수가 계속 도발을 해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근데 거품 얘기는 살짝 오해인 게, 저는 제가 제 입으로 막 잘한다는 얘기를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되게 잘하는 것처럼 거품 낀 선수처럼 얘기를 해가지고 거품 소리 들을 만한 레벨이 아직 아니라서 조금 민망하긴 한데, 저도 운동 경력이 사실 이제 한 3년 좀 됐나?
품이 끼? 그쵸.
그런 말 들을 레벨이 아니라 가지고 계속 도발을 하는데 그렇게 도발하는 게 좀 의미가 있나 싶긴 합니다. 어차피 같은 플라이급에 있다 보면은 언제라도 사실 원치 않아도 붙게 될 상황인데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게 또 지금 못 싸우는 상황인 걸 알면서도 계속 이제 얘기만 하셔가지고 또 어떻게 보면은 못 싸우는 거 알고 그냥 일부러 좀 말만 <laughs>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플래시 잊혀지지 않게 자꾸 언급 좀 해달라고 그랬는데 언급을 약간 그딴 식으로 하고 있어요, 이 새끼가.
<laughs> 그래도 덕분에 잊혀지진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쵸. 바이퍼가 일단 입 털어주면
예, 아직은 또 흥행 카드이기 때문에.
선수 경기력으로 증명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아, 맞습니다.
왜냐면 이유는 되게 간단해요. 우리는 마이크웍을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고, 사실 마이크웍도 어떻게 보면 되게 중요한 요소일 수 있어요.
<laughs> 예.
만약에 플라이급에 고스트 홍예린 선수가 들어가면 <laughs> 랭킹 몇 위쯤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진짜 현실적으로 생각하면 사실 이제 남자 선수들이랑 피지컬 차이 때문에 좀 어렵긴 한데, 이렇게 현실적으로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예린이가 진짜 대단한 것 같긴 합니다. 사이즈 비슷하면 사실 다 잡을 것 같긴 한데.
아니 근데 예린이랑 같이 훈련을 해보고 예린이가 다른 팀에 가서도 훈련을 해보고 예린이 훈련도 시켜보고 하면서 느낀 건데, 내가 볼 때 중위권을 할 것 같거든요.
<laughs> 예.
지금 그냥 플라이 선수들 붙어도 중위권을 할 것 같거든요.
예. 진짜 막 다른 데 가서 훈련하면 약간 다 예린이 좀 쳐다보게 되는 그런 정도여가지고.
진짜 세요.
맞습니다. 예.
지금 얘기했던 강자들 외에 이 선수는 좀 기대해볼 만하다, 유망주다, 치고 올라오면 경계가 될 수 있다, 이런 선수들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뭐 그런 선수들 중에 뭐 생각나는 선수 있어요?
네, 리그전 뛰었던 그 박프로라고 했던 선수, 타격이 되게 좀 잘 쳤던 것 같습니다.
박프로. 가리샤 성낙중 선수 유망주라고 보기 어려워요. 너 경력가 한 3, 4배는 돼요.
예. 보니까 데뷔전이 저 운동 시작하기 전인 것 같던데.
운동 경력이 어마무시해요.
예.
성낙중 선수는 사실 중고신인이에요.
아, 맞습니다. <laughs>
경력도 그렇고 되게 잘하는 선수예요. 되게 잘하는 선수.
예. 중고 신인이란 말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약간 지금 그 음원 차트 역주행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플라이급에 돌아가면 싸워보고 싶은 선수.
정원희 선수나 배드가이 선수 이렇게 지금 좀 세다고 평가받는 선수들이랑 해보고 싶긴 합니다.
지든 이기든 강자랑 붙고 싶은 게 이제 선수 마음이죠. 사실 지금 블랙컴뱃이라는 단체가 되게 고마운 게, 플라이 선수 알겠지만 예전 플라이급들은 시합을 뛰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아, 맞습니다.
일단 상대 선수 구하는 것도 너무 힘들었고 데뷔하는 것도 힘들었고, 플라이급이 지금 이렇게 포화 상태가 됐던 게 국내에서 예전에 로드FC 전성기 때 빼놓고는 지금 처음이지 않을까.
예. 아, 맞습니다. 플라이급 <laughs> 경기가 거의 2주에 한 번씩 계속 열렸으니까 이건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사실 말도 안 되는 거죠. 이 많은 플라이급이 어디 숨어있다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예, 또 다 나온 게 진짜 신기하긴 합니다.
실미도 편에서 마지막에 재밌는 그림이 하나 나왔어요.
아, 변달 선수.
변달 선수랑 박규현 심판님.
아,
사람들이 모르는 게 있는데 박규현 심판님 진짜 세요. 0세대 사람이에요. 박규현 심판님이랑 변달 선수가 둘이 하는 장면이 나왔잖아요. 자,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근데 뭐 당연히 <laughs> 변달 선수가 좀 많이 맞지 않았을까 예상합니다.
내가 볼 때는 박규현 심판님이 너무 때리다가 야, 얘 죽겠다 싶어서 초크나 submission으로 끝내주지 않았을까.
아, 아니, 그게 제일 뭔가 가능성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이번에 딱 그 <laughs> 변달 선수 나오고부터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
변달이 하드 캐리하고 있어요, 진짜.
예, 그리고 김동규 선수도 <laughs>
진짜. 동규, 지금 내가 볼 때 이 실미도의 주인공은 김동규야.
아, 맞습니다.
동규가 진짜 하드 캐리하고 있어. 동규 없었으면 재미 하나도 없었을걸?
예, 그냥 말하는 <laughs> 것도 그렇고 다 좀 거의 주도하는 느낌입니다.
동규는 같이 훈련해봤으니까 알겠지만 되게 매력 있어요.
예, 되게 멋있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플래시 선수 복귀 계획은 어떻게 돼요?
지금 발가락이 좀 너무 많이 다쳐가지고 목표는 그냥 올해 하나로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복귀전을 하겠다.
언제든 예, 하나라도 뛸 수 있게 준비하려고 합니다.
올해 플래시가 복귀전하고 내년에는 고스트 복귀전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기다리는 이제 팬들한테 마지막 인사 한마디.
요새 <laughs> 너무 많이 다쳐서 좀 복귀가 예전보다 좀 많이 길어지고 있긴 한데 빨리 폼 찾고 좋은 경기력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laughs> 잊지 말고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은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네가 왜 자꾸 다치냐면 마음이 급해서 그래. 그러니까 몸을 천천히 올려야 되는데 오래 쉬었잖아.
예.
되게 오래 쉬었는데 너무 그냥 하드하게 몸이 올라와 있던 상태 때처럼 그렇게 운동을 막 그렇게 해버리니까 자꾸 다칠 수밖에 없는 거야.